안녕하십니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레시피 wxcook wxcook 커뮤니티의 세계요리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소개. 구먼 와트 Gomen Wot는 에티오피아의 전통 음식으로 채소를 주재료로 하여 만드는 요리입니다. 이 요리는 맛과 영양이 풍부하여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습니다. 구먼 와트를 직접 만들어 보면서 에티오피아의 문화와 맛을 경험해보세요. 재료 선택 및 손질. 주재료. 구먼 와트를 만들기 위해 다음 재료가 필요합니다. 케일 또는 시금치 오백 지, 양파 한 개, 토마토 두 개, 마늘 사 쪽, 생강 일 조각 약 이 센티미터, 녹색 고추 두 개, 올리브 오일 삼 큰술, 물 일 컵, 소금 일 작은술, 후추 약간. 재료 손질법. 일. 케일 또는 시금치를 깨끗이 씻어 잎부분을 잘게 썬다. 줄기는 너무 두꺼운 부분만 제거하고 나머지는 작게 썬다. 이. 양파는 껍질을 벗기고 잘게 다진다. 삼. 토마토는 깨끗이 씻어 작은 크기로 깍둑 썰기한다. 사. 마늘과 생강은 껍질을 벗기고 다진다. 오. 녹색 고추는 씨를 제거하고 잘게 썬다. 조리기구 및 사용법. 필요한 조리기구. 큰 냄비, 도마, 칼, 나무 주걱, 믹싱볼. 조리기구 사용법. 일. 큰 냄비는 모든 재료를 넣고 끓이기에 충분히 큰 것을 선택한다. 이. 도마와 칼은 재료를 손질할 때 사용하며 위생을 위해 각 재료를 손질한 후 깨끗이 세척한다. 삼. 나무 주걱은 조리 중 재료를 고르게 섞기 위해 사용한다. 구먼 와트 조리 단계. 일 단계 재료 준비. 모든 재료를 손질한 후 준비된 재료들을 따로 담아 놓는다. 이 단계 양파와 향신료 볶기. 큰 냄비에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중불에서 달군다. 양파를 넣고 투명해질 때까지 볶는다. 마늘과 생강을 추가하고 약 이 분간 더 볶는다. 삼 단계 토마토와 고추 추가. 토마토와 녹색 고추를 냄비에 넣고 잘 섞은 후 약 오 분간 끓인다. 토마토가 부드러워지고 소스가 약간 걸쭉해질 때까지 끓인다. 사 단계 케일 또는 시금치 추가. 잘게 썬 케일 또는 시금치를 냄비에 넣고 물을 추가한 후 잘 섞는다. 뚜껑을 덮고 약 십오 분간 중불에서 끓인다. 중간중간 저어주어 모든 재료가 고루 섞이도록 한다. 오 단계 간 맞추기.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추고 약한 불로 줄여 십 분 정도 더 끓인다. 재료들이 충분히 익고 맛이 어우러지면 불을 끈다. 음식 조리 시 꿀팁 and 주의사항. 꿀팁 일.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면 요리의 맛이 한층 더 좋아집니다. 이. 케일이나 시금치를 너무 오래 끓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너무 익히면 식감이 물러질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일. 고추의 매운 정도는 개인의 취향에 맞게 조절하세요. 너무 맵게 하면 어린이들이 먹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조리 중간에 물이 너무 많이 증발하면 약간 더 추가해주세요. 너무 되직해지지 않도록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사 추천 요리. 샤이로 SHIRO. 샤이로는 병아리콩 가루로 만든 에티오피아의 또 다른 전통 음식입니다. 구먼 와트와 함께 즐기기 좋습니다. 다로 와트 도로 워트. 다로 와트는 매콤한 닭고기 스튜로 에티오피아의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입니다. 구먼 와트와 함께 다양한 맛을 경험해보세요. 키크 알리차 KIKALICHA. 키크 알리차는 렌틸콩을 이용한 부드러운 요리로 구먼 와트와 함께 균형 잡힌 식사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를 들고 오겠습니다. 집에서 만나는 세계의 맛, 간단한 레시피로 세계 여행을 떠나보세요. wxcook wxcook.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